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5월 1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시편 119편 1절로 16절 말씀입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오늘부터 이제 119편, 시편 119편을 대략 열흘 정도 봅니다. 119편은 176구절로 된 긴 장이죠. 시편 119편의 특징은 히브리어 알파벳을 독특하게 사용합니다. 1절부터 8절까지 알렙, 영어의 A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9절부터 16절까지는 베트, 영어의 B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8절씩 같은 알파벳으로 시작하고 히브리 알파벳은 22개입니다. 그래서 22 곱하기 8 하니까 176이라는 숫자, 176 구절이 나옵니다. 시편 119편 본문의 특징은 말씀을 강조하죠. 그렇다고 해서 말씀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식의 율법적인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고 불의를 행하지 않고 주의 도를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합니다. 자, 그런데 누가 율법을 제대로 지키고 하나님의 도를 온전히 지켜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이 말씀이 주어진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난 뒤 13년 뒤, 즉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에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삶으로 어떻게 지킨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온전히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은 행위적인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일방적으로 예전에 약속했던 그 약속을 이루겠다. 너에게 바랄 수 없는 중에 이삭을 내게 주겠다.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말씀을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죄를 하나도 안 짓고 마음으로도 범죄하지 않고 흠도 없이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누가 율법으로 온전할 자가 있겠습니까? 구약의 율법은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행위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정결하게 된다는 것을 믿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도 없고 율법이 우리를 구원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119편의 첫 단락의 마지막 8절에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시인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 말씀을 행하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마음의 전심을 다하여 믿으면 자연적으로 우리의 삶도 행위적으로도 말씀에 가까운 삶으로 변화되어 가게 됩니다. 예수를 진실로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가 진실하게 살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거룩한 삶을 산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9절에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라고 했는데, 청년의 때에 아마도 혈기가 왕성하다 보니 더 율법을 범하고 범죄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인생에 범죄하지 않는 때가 어디 있습니까? 참 믿음으로 사시고 이렇게 참 자기 삶을 잘 관리하신 어떤 은퇴 장로님이나 목사님들의 고백도 숨 쉬는 것 빼고 다 거짓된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든다고 죄를 덜 짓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언제나 죄로 가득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이고, 그래서 십자가를 붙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행하는 것입니다. 11절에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씀이 마음에 있고 말씀을 암송하고 달달 외우면 죄를 안 짓습니까? 아니죠. 유대인들은 모세오경을 외우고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달달달달 외웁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는 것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즉 말씀이신 예수로 성령의 세례를 받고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율법대로 형식대로 육신의 할례를 하고 말씀을 외우는 것이 온전한 것이 아니고 마음의 할례, 영의 할례를 받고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모시고 붙들고 사는 자가 온전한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있는 자들은 말씀의 완성이신 예수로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육신의 할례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강조합니다. 신명기에, 예레미야에 보면 마음의 할례를 이야기하고 마음의 할례는 곧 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성경이 말하는 바는 우리가 결코 조문의 율법으로 온전하여 질 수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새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심으로 내가 주님을 사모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감으로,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율법으로 온전할 수 없는 연약한 죄인이라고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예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예수님을 1분 1초라도 잊지 아니하며 살아갈 때 분명히 우리 삶도 전과의 삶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조금씩 변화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은혜로 충만하시고 우리의 삶도 구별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